비비안입니다. 비비안입니다. 비비안, 비비안. 자, 오늘 토요일인데요. 주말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많아요. 많은데 날씨도 춥지 않고 풀 나온 데는 다행히, 다행히 없어요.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은 좀 많아요. 아이고 많아라. 아이고 많아라. 사람이 어이구야. 아이고. 자, 익스프레스 타고 올라가는 길. 어, 지금 현재는 열한 시 사 분, 영하 영 점 사 도예요. 날씨가 춥지 않고 따뜻하고 좋아요. 자, 레이더스 상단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, 여기는 눈 아예 뿌릴 생각 없어요. 하기는 뭐 뿌리면 뭐해. 잘 타지도 못하는데. 여기는 일 년에 한 열흘 정도밖에 안 열어요. 열흘. 사회갱도 안 열었네 뭐. 안녕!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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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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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한 시 좀 넘었어. 열한 시 이십 분. 빙판! 설탕 빙판! 아우씨, 못 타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우, 어우, 지겨워. 대모님, 야마가 오늘 설지는 어땠어요?
아, 야마가 오늘 완전 쉣입니다.
아, 그래, 귀에 쏙 들어와. <laughs> 아씨, 진입하기도 전에 빙판이요.
<laughs>
괜히 들어왔어. 어. 쉣!
네?
괜히 왔어, 쉣. 아, 다시 기어 올라갈까? <laughs> 자, 루키 설지. 어우, 소금. 아, 설, 설, 설탕, 설탕. 어우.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후후. 우후. 어, 못 써요, 오늘 쉣. 이 정도는 돼야 설탕 공장이지. 이 정도, 이 정도, 이 정도는 돼야지. 설탕 공장. 설탕, 설탕, 설탕. 우후. 아, 스프레이 타는데요. 쉣! 쉣! 설탕 쉣! 빙질! 아우, 아이스. 아우. 이른 아침에 탔다가 치고 빠지는 게 생명입니다.
오늘 여기서 쇼핑 마치겠습니다. 안전 쇼핑하세요. 안녕. 하늘만 찍은 거 아니야, 하늘?
구독 좋아요. 와! 팬이에요.
구독 테러, 구독 테러. <laughs>